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맥크리 해야지.
이거 막을 수 있어.
어이?
你可真厉害！
어, 둠피스트 너무 무서워. 저 원펀치. 어, 겐지야. 헐. 헐, 너무 무서운데?
여긴 위도우메이커.
아, 내 신발. 아! 됐다.
야,
어? 이거 죽인다고? 너무 안 돼?
반가워.
다시 달려볼까?
아, 죽이러 가야겠구만. 아, 근데, 아, 위도님 이 죽여주시겠지 했는데 나가셨네.
여기는 리퍼.
너 죽는 거 아니야, 나? 꾸액하고.
여긴 위도우메이커.
하허, 내 애잉. 응? 응? 응. 응? 둥치? 둥둥치? 둥치? 응?
야,
반갑다.
오, 깰 수 있어.
야,
왜, 왜, 왜 가까이 오는 거지?
반갑군.
안녕하신가?
어, 오지마. 더 이상 오지마.
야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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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
왕의 길에 진입합니다.
어, 어, 뭐하지? 겐지 할까?
身を捨てても妙理は捨てず。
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겐지 할까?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아, 겐지 할까? 아니야, 나 맥크리. 아, 겐지? 안 와?
흥.
身を捨てても妙理は捨てず。
아, 아, 몇 킬 할까? 다음 판부터 에임이 좀 늘려. 아, 늘려야는데.
공격 시작.
아, 마이크 좀 써요. 우리 단둘이 있을 때 써도 되잖아.
我が心、名教シス。
왜 안 써? 예전에 잘못 썼더니 나 처음 스크림 할 때 왜 안 써요? 어디 있지? 겐지 있고. 귀찮다고? <laughs> 그럼 하지 말아라?
사, 삼, 이, 일.
흥.
공격을 시작합니다.
本気を見せてみろ。
아, 애쉬 있어. 아, 잠깐만. 이건 뭐야. 어, 야, 루시 저거 못 잘랐다고?
위치 변환 완료.
아, 우리 손보라. 야, 어, 야, 저, 저, 저. 오.
고맙다.
아, 저 이거 있구나.
その程度か。
다시 싸워요.
저거 못 죽였네.
스스로 만족하지. 너 자신을 돌아보라.
아,
A 거점을 점령. 화물을 호위하십시오.
뒤에. 어.
이동 중인 화물을 안전하게 처리.
아, 또, 또 들어왔어? 또 들어왔네, 얘네.
나야. 제가
어, 야, 잠깐만. 겐지 개딸핀데. 어. 어디 갔어?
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
겐지 죽어가야지, 맞아.
저를 또 살려주셨군요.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이 힘을 활용하겠다.
에이, 아깝다.
덤벼.
안 쏘네.
어디가 아프세요? 공격력을 올려드리죠.
나 표창 없다. 미안하다.
호이 헬로 호이.
내 잠재력이 폭발한 궁극기 충전 중이다.
아야. 저 터졌으면 위험했어. 뒤에 겐지 있구나.
아빠가
<laughs> 응, 복수.
조심해요.
선호 태도카.
오, 나이스.
대신 포인트.
호이?
들어와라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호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 뭐든 해봐!
호, 호. 아, 뭐야. 오, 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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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. 어, 노.
고맙군.
따이, 따이. 끝, 예. 어, 일 데스, 와.
최고의 플레이.
아.
동시 처치.
자, 여기 추천해주고.